어, 우리나라는 이제 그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어, 오십 세까지도 청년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아까 나왔잖아요. 어, 그래서 나이로 청춘을 판별하지는 말아주세요. 나의 삶이 청춘 같았다면 그게 청춘이다. 아, 청춘은 사랑을 느낀 때다. 몸이 청년이 아니다? 아, 근데 젊어지고 있지 않나요? 요즘에는? 옛날에 그 오십 대와 지금의 오십 대는 다르잖아. 옛날에는 진짜 한 육십 대 하면 정말 아이고 우리 손주 이런 사람이 육십 대였는데 요즘에는 육십 대들도 어, 진짜 젊잖아요. 아, 나의 삶이 청춘 같았다면 그게 청춘이다. 아, 이거 카피로 써도 되나요? 아, 이거 그 검은 화면에다 쓰면 명언 되나요? <laughs> 여러분의 청춘 같았던 그런 청춘의 시기, 어, 이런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요. 보통 청춘으로 얘기를 하는 게 뭔가 열정 있게 뭔가를 한다거나 아니면 연애를 엄청 파릇하게 한다거나 이런 걸 청춘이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청춘은 낭만이다. 어, 괜찮네요. 어, 청춘은 낭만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어, 이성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어, 이게 그렇게 이득이 되는 일이 아닌데도 그 낭만 하나를 보고 하는 거, 어, 이런 게 청춘일 수 있지 않을까. 와, 기가 막힌 청춘썰이 있어요. 아, 조쿠님의 청춘썰은 또 못 참지. 어, 들려주세요. 와, 이게 뭐예요? 돈인가요? 돈뭉치? 이런 돈뭉치가 있나요? 어느 나라 돈이죠? 일만엔 지폐다. 우와. 이런 거 그 지폐를 관리하는 일을 하셨나요? 돈이 엄청 새 돈이네요. 이거 뭐 총 얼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마, 마, 많을 것 같은데 돈? 그쵸? 오, 신입한테 이런 일을 나를 믿고 시키다니. 와, 엄청나네요. 일만 엔이 십만 원인 거 고려하면 꽤 될 듯. 몇 장 정도 될까요? 이 정도면? 억이었던 것 같다. 어, 억 단위였을 것 같아요. 중국이라고 써있는 건가요? 글씨 잘 안 보이는데 중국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중국 본점. 맞나요? <laughs> 어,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왠지 그런 글씨일 것 같아. 중국 돈 아니고 일본 돈이라고는 하는데 여기 도장 찍어놓은 게 내 청춘은 이제부터다 라고 행복했는데, 아, 첫 취업한 저 회사가? 아, 돈놀이용 회사였어. 아, 그런가. 페이퍼 컴퍼니였나요? 와, 이럴 수가. 아, 이거 잼민이 상처받았겠는데? 아, 그래서 오랫동안 일 못하고 그만두신 건가요? 그래도 이런 돈을 만져보다니. 아, 신입인데 해외 출장도 보내주고. 음, 복지도 좋고. 아, 환치기용으로 써먹었어. 아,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이용당한 거네요. 그쵸? 음, 돈놀이용이면 대우는 좋았을 것이다. 어, 근데 왜 그만두셨죠? 아, 영장 늙었어. <laughs> 아, 아, 회사가 망했어. 그래서. 하긴, 어, 그랬으니까 알게 된 거겠죠? 이런 회사라는 걸? 그쵸?
아, 조서 작성하기 전까진 좋았어. <laughs> 와, 이렇게 새내기한테 이렇게 시련을 주다니. 엄청나네요. 난 말단이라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하면서 이렇게 그 넘어갔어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냥 넘어가서. 그쵸? 아, 보통은 그, 그런 일이 있어도 추억이다 이러면서 넘길까요? 사람들이? <laughs> 억울했어. 와, 그래도 그런 재미있는 경험을 해보셨네요. 그때는 엄청 스트레스 받았겠지만 지나서 생각해보면 와, 내가 경찰에서 조서도 써보고 아, 이런 경험 언제? 아, 제 비서가 멋대로 한 거라고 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아, 왜 그 회사에서 일 년도 못 넘기고 나왔나요? 아, 라고 물어서 이제 그거 이제 썰 풀어줬나요? <laughs> 환치기용 회사를 그랬을 할 수도 없고. 회사가 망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야 될까요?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했어도 되지 않을까? 음, 환치기용 회사였다 얘기를 하면 오, 이런, 이런 경험을 한 새로운 인재라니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추억으로 두냐? 어, 저는 그래도 나름의 추억이 될 것 같긴 해요. 그 조쿠님도 이렇게 지금 추억이 돼서 썰을 푸는 거잖아요. 그쵸? 음. 어, 아무나 해볼 수 없는 경험을 해봤고 어, 결국은 아무 일도 없었으니까. 그쵸? 아, 일본 가서 과속딱지 받았어. 아, 그래요? 일본에서 또 달리셨나요? 저런 청춘이 있었다는 게 행복하다. 아, 맞네요. 지금도 청춘이잖아요. 그쵸? 어, 우리 모두 지금도 청춘처럼 음, 마음이 청춘이면 청춘이다. 와, 근데 그 외국에 갈 때 어, 면허가 우리나라 면허만 있어도 상관이 없나요? 그 외국에서 면허 새로 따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귤은 귤님은 일, 일본 가서 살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일본으로 이민 갈 생각? 한류 열풍이니까 한국 음식점 어때요? <laughs> 조약 맺은 나라는 없어도 된다. 와, 이게 또 그 나라마다 다른 거네요. 어, 외국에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왜 외국에서 살고 싶으신 그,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외국에서 살고 싶은 이유. 그 가끔 외국에 나가면 그대로 눌러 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우리나라 같이 좁은 곳에서 살다가 외국에 나가면 좀 해방된 기분이 느껴져서일까요? 어, 예전에 그 워킹홀리데이에 갔던 친구들이 거기에 막 계속 눌러 앉은 경우가 몇 번 있어요. 그 외국에 가니까 그냥 여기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일본에서 가서 살려면 비자가 잘 나올까요? 아, 그래요? 아, 일본은 그 이민을 안 받는다고요? 아, 결혼해도 일본 사람으로 인정하는 게 아니고 영주권 취득이다. 아, 그래요? 그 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경우에도 그 결혼하면 그 외국인이 한국인이랑 결혼하면 귀화 시험 따로 봐야 되지 않나요? 예전에 그 저희 일본인 선생님이 한국어를 엄청 잘했었는데 아, 귀화 시험을 안 봐도 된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 사람은 귀화 시험을 본 다음에 결혼을 한 거였을까?
어, 그거 모르겠는데 귀화 시험을 본 것 같았었거든요. 많은 상식을 알고 있었어. 그 한국인도 모르는 기, 귀화 시험에 나오는 그런 한국인의 상식 있잖아요. 이런 걸 좀 많이 알고 있어서 어, 저 사람은 한국인이랑 결혼했는데 귀화 시험을 봤나 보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결혼하기 전에 봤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아, 근데 귀화 시험 보게 해야 하지 않을까. 어, 그 매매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 매매혼 가지고 말이 많잖아요. 그 외국인하고 그냥 그 매매혼 하는 거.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매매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좀 조심스럽긴 한데 자발적 인신매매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 아, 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사람을 사고 파는 건 맞잖아. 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최소한 귀화 시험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보면 한국말은 일도 못하는데 한국에 팔려와서 막 농촌에서 학대당하면서 사는 그런 외국인들 있잖아요. 어, 그런 걸 생각해보면 결혼해도 한국인인데 최소 귀화 시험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 결혼을 했으니까 그 귀화 시험에 그 점수 같은 거라든지 그 가산점을 주는 정도로 해서 시험 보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예 시험을 안 보고 그냥 그 국적을 준다는 건 말도 안 돼. 한국인인데 한국에 대해서 몰라. 어, 세종대왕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순신 장군도 몰라. 이러면 문제 있지 않나요? 그렇게 돈 받고 결혼해서. 어, 맞아. 이 년 채우고 나서 이제 그 바로 이혼하고 어, 이런 경우들 있잖아요. 어, 위자료 챙겨서. 근데 이런 사람은 이미 우리나라 국적까지 취득을 해버린 거잖아. 어, 근데 이게 문제잖아요. 어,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그 국적 취득이 됐으니까 자기 가족들을 한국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그런 경우도 되게 많대요. 어, 나는 이제 한국인 됐으니까 한국 와서 살 거야 이러면서 어, 가족들 초대하고 막 이러는 경우들도 있고 하다고 들었어요. 어, 근데 우리나라 땅덩이도 좁은데 어, 시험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그 최소한의 자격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한국인이 되는 데 있어서. 제가 이런 얘기 한다고 해봤자 시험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쵸? 어쨌든 좀 아쉽네요. 한국 사람인데 한국에 대해서 모른다는 게.